하, 신기하네. 기준금리는 올라갔는데 대출금리는 내려가는 이 신기한 현상, 앞으로도 좀 자주 지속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노무라는 한은이 오월부터 금리 인하할 것이며 연내 일 점 오 포인트 내릴 거다. 지금은 삼 점 오인데 올리지 못하고 이 퍼센트대까지 빠르게 내릴 것이다, 연내. 이런 이야기네요. 그런데 이제 이런 거죠. 노무라 이야기는 좀 이따 자세히 한번 들어보고요. 자, 한은은 금리를 올렸지만 국채금리 연 삼 점 오 퍼센트 기준금리 아래로 역전. 이게 무슨 소리냐면 국채라는 게 정부가 돈을 빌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국채를 갖고 있는 사람한테 정부가 이자를 주는 거죠. 국채는 만기가 있어요. 만기가 일 년짜리도 있고 삼 년짜리도 있고 오 년짜리도 있고 십 년짜리도 있고 뭐 만기가 없는 것도 있고 뭐 그렇긴 한데, 그래서 이제 우리가 보통 일 년물, 삼 년물, 오 년물 하는 게 이제 만기가 일 년, 오 년, 뭐 삼 년 이렇다는 거죠. 그런데 이제 일 년물 빼고 나머지 삼 년물, 오 년물 이런 게 기준금리 이하로 내려갔다는 거예요, 시장에서. 그러니까 이게 무슨 이야기냐면 채권 시장에서는 앞으로 금리가 떨어질 거니까, 채권 금리가 이제 삼 년, 오 년 보면 금리가 많이 떨어져 있을 거니까 기준금리보다 낮게 이자를 받아도 괜찮다라고 하는 겁니다. 괜찮다. 그래서 채권 시장을 보면 알 수가 있다. 기준금리는 한국은행이나 연준에서는 계속 막 아니다, 더 올릴 수도 있다, 의견이 팽팽하다, 막 이런 얘기 하는데, 시장에서는, 특히 채권 시장에서는 뭔 소리 하냐, 이제 금리 내려간다. 예, 우리는 예, 금리 내려가는 거에 베팅하겠다. 다른 거 다 떠나서 요거 하나만 보면 돼요. 경제성장률이 일 점 육 퍼센트를 예상하는데 노무라 증권 같은 경우에는 올해 한국이 경제성장률이 마이너스 영 점 육 퍼센트가 될 거라고, 어쨌든 정부 추정대로 일 점 육 퍼센트인데 이것도 이제 시간이 바뀌면서 더 내려갈 것 같다고는 하던데, 자, 우리가 열심히 벌어서 일 점 육 퍼센트 버는데 이자가 삼 점 오 퍼센트면 이거 상환을 못 하잖아요. 그래서 이 실제 경제성장률이랑 이 금리랑 차이가 많이 나면 많이 날수록 이게 오래 유지되기가 힘들다는 거예요. 기준금리 오 퍼센트가 오래 유지가 되겠냐 안 되겠냐, 요거는 뭐냐면 실제 경제성장률이 오 퍼센트보다 넘으면 오 퍼센트, 칠 퍼센트, 팔 퍼센트 되면 오 퍼센트도 버틸 수 있지. 옛날에 이천 년 중반에 그랬잖아. 오 퍼센트, 육 퍼센트 대출 받아가지고 집 많이 샀어요. 왜? 경제성장률이 막 칠 퍼센트, 팔 퍼센트 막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대출금리보다 경제성장률이 더 높았던 때가 많았다는 거죠. 그러니까 절대적인 수치를 보는 게 아니라 경제성장률, 예상 경제성장률이랑 기준금리랑 이 차이가 얼마나 벌어지느냐, 이걸 보셔야 된다는 거죠. 이 차이가 벌어지면 벌어질수록 기준금리를 내릴 수밖에 없는 거지. 돈 벌어서 이자를 못 내는 수준인데 그러면 내려야지. 그래서 다 베팅을 하락에다 베팅을 하고 있는 거지. 채권 시장에서. 채권 투자하는 사람들은 얼마나 날고 기는 사람들인데 많은데. 그렇죠? 음.
연내 금리 인하 기대감이 채권 이티에프에 이조 몰렸다. 이야기가 그 이야기예요. 채권 이티에프, 채권에 투자하는 펀드인데 그쪽에다가 이제 이조가 몰렸다. 에, 눈치 빠른 사람들은 이제 알았다. 이런 이야기. 금리가 내려간다. 한국은행에서는 안 그러지만 내려간다. 예, 그런 이야기고요. 당국 압박 통했다. 기준금리 줄인상에도 대출금리 더 내릴 듯. 요거 재밌는데 특례보금자리론이랑 관련이 있는데 잘 들어보세요. 기준금리가 저번 주에 삼 점 오로 올라갔단 말이에요. 영 점 이오 퍼센트 베이비 스텝으로 올라갔는데 그러면 대출금리도 올라가야 되거든. 근데 이제 정부에서 압박을 하는 거야. 야, 니네 은행 보니까 연말에 보니까 성과급 잔치하더라. 국민들은 지금 이자 내느라고 허리가 휘는데 너희들 눈치도 없이 돈을 너무 많이 벌었나 봐. 지금 성과급 잔치가 말이 되냐? 어, 이거 좀 문제가 좀 있는 것 같은데 니네 성과급 잔치하는 거 보니까 이거 예대 마진이 너무 큰 거 아니야? 대출 너무 비싸게 받는 거 아니야? 검사 한번 해봐, 내려가? 막 이러니까 알아서 내리는 거죠. 알아서 금리를 내리는 거죠. 소위 말하는 조달금리에다가 가산금리라는 게 있었는데 가산금리를 그동안 은행이 늘려놨다는 거죠. 그래서 은행들도 있잖아요. 금리가 올라갈 것 같으면 미리 많이 올려놔요. 요런 걸 대비해서, 내릴 걸 대비해서 미리 많이 올려놓는데 금리가 막 올라간다, 이자 늘어난다, 신문에서 연일 떠들면 금리를 은행들이 살짝 좀 높게 올려놔도 아, 그러려니 하는 거죠. 은행 잘못은 아니고 시장이 그런 거고 한국은행에서 금리를 올려서 그런 거야. 이렇게 생각하니까 실제로 올라갈 때는 좀 많이 올려놔. 룸을 만들어 놓는단 말이야. 그 룸 만들어 놓은 걸 이제 정부에서 압력을 넣으니까 이제 내리는 거죠. 눈치 좀 보는 거죠. 예. 성과급은 성과급이고 돈은 받았고 이제 그죠? 예, 조금 눈치 보다가 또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거기다가 앞으로 금리가 내려갈 거라는 전망이 있으니까 추가적으로 금리가 또 인하가 되지 않을까 이런 이야기인데요. 이렇겠죠. 근데 금리 내려갔으니까 좀 더 내리세요. 그러면은 은행이 어이구 우리 저번에 많이 내렸어요. 또 이러겠죠. 예. 어쨌든 시중금리는요. 보시면 이게 전체적으로 내려갔다. 주택담보대출 변동금리도 주택담보대출 고정금리도 전세자금대출도 신용대출금리도 다 상단하고 하단이 다 내려갔다라는 겁니다. 하, 신기하네. 기준금리는 올라갔는데 대출금리는 내려가는 이 신기한 현상. 예, 앞으로도 좀 자주 지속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항상 여러분과 여러분 가족의 행복을 응원합니다. 그럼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